코리아 선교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7장 19절에서 25절 말씀, 절망 속에서 주어진 감사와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 말씀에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는 바울의 절망적인 그런 탄식이 나옵니다. 바울의 탄식은 모든 인간을 대표하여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의 탄식이 우리의 탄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탄식을 하고 있습니까? 절망하고 있나요? 바울이 절망하였다고 한다면 우리 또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절망케 하셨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의 탄식이 나의 탄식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감사해야 할 것은 바울의 탄식이 우리를 절망케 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절망케 하신 것은 우리에게 절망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소망을 주기 위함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절망적인 탄식 속에서도 소망을 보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역설적이지요.
오늘 역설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즉, 절망 속에서 생명을 보아야 하지요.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누구 때문이라고 하며 자기 잘못을 상대에게 전가를 시키곤 합니다. 상대방에 들어간 눈에 티는 볼 수 있지만 내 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있어요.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알고도요. 회피하려고 하죠. 우리는 똑같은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 한해서 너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셔서 자기 백성들을 죄인이라고 알려주는 선지자직을 하셨다가 자기 백성들 손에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임으로써 죄인으로 드러나고 말았지요. 자기 백성들이 죄를 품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을 모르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이 바로 죄라고 알려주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인간의 실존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지요. 결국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 자기 백성들을 죄 아래 가두는 일을 한 것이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왜 죽였나요? 예수님이 자꾸만 자기들을 죄인이라고 하니까 죽이는 것이죠. 그들 생각으로는 죄인이 아닌데 자꾸만 죄인이라고 하니까 화가 나서 죽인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 봐라. 너희들은 죄인이잖아. 성령이 오고 나서 보니까 이 말씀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할꼬 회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 앞에서 유대인은 죄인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마치 빛 앞에서 어둠이 드러난 것과 같지요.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어둠에 오셨습니다. 빛은 어둠을 드러나는 역할을 하지요.
빛이 오심으로써 어둠이 어둠으로 드러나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을 참 빛이라고 합니다. 참이란 진짜란 말이지요. 거짓의 반대예요. 그런데 너희가 알고 있는 빛은 빛이 아닌 거짓 빛이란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가 믿고 있는 하나님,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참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이에요. 이들의 믿고 있는 하나님은 실상은 어둠이라는 말이지요. 예수님은 생명이시고 너희는 생명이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참 진리라 하고 너희는 비진리라는 거예요. 인간들이 알고 있는 진리관은 제가 주는 진리관이에요. 그래서 비진리라고 하지요. 예수님께서 길이라고 하지요. 어디로 가는 길인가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되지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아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길이냐면은 율법 지킴이라는 길을 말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어요. 즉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니라고 합니다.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은 바로 자기 자신뿐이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만이 하늘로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자라고 하지요. 인자란 사람의 아들이란 말이지요. 이는 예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 바라는 사람이고 너희는 인간이 아니란 말이지요. 예수님을 걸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이는 곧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참 사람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든 사람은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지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서면 모두가 거짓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지요.
하나님의 명령 십계명을 보면 하라 하지 마라로 되어 있죠. 이것이 역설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은 우리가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은 우상숭배를 하는 자라는 말이고, 죄 짓지 말란 말은 죄를 짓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금지법들은 모두가 우리가 그 금지를 어기고 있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법은 죄인들을 위하여 주어진 것이에요. 의인에게는 법이 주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법이 주어졌다는 것은 그 법을 지킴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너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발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을 신앙이 있음으로 나오는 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와야지 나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하면 그것은 도리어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킨 것이 되어 저주를 받지요. 말씀은 안 지켜도 된다는 말이 아니고 말씀을 지킨 것을 신앙으로 붙잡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이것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보이는 세상은 허상이고 실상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예요. 보이는 것은 허상이고 실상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보이는 세상 속에는 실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이는 이 세상에서 실상은 허상으로 보이고 허상은 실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계를 역사라고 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묵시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역사는 묵시로부터 나왔지요. 묵시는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영이라 하고 창조세계라고 합니다. 반면에 역사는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말하고 피조세계이고 육이라고 합니다. 피조세계는 보이는 세계이죠. 피조세계에서는 창조세계가 보이지 않습니다. 피조물은 창조주를 볼 수가 없지요. 하나님은 피조세계 바깥에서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음을 받은 자들은 지은 자를 알 수가 없지요.
지으신 분이 알려주실 때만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나는 이런 분이다 라고 알려주셔야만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았는데 안다고 하는 것은 거짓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자신을 온전하게 계시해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참 하나님을 알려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지요. 어떻게 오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비워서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아들을 피조물을 입혀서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제 피조세계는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에 속한 것들을 알 수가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피조세계에 있는 자기 백성들에게 창조주를 알려주시려고 피조물의 옷을 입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에 속한 분이시면서 피조물의 몸을 입으셨어요. 예수님이 피조의 몸을 입으신 것은 피조물에게 창조주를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쉬운 말로 창조주가 피조물 눈높이에 맞추려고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중보자라고 하지요. 중보자란 하나님과 인간 중간에 서서 서로 연결을 시켜주시는 분이에요. 인간에게 다가오실 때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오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인간을 대변하는 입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자기 백성들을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으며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피조세계에서 하시는 창조에 속한 영적인 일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일을 하신 것이지요. 기존의 자기 백성들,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것이 틀렸다는 것을 고발하는 형식으로 알려주세요. 예수님은 지금 자기 백성들인 유대인들에게 고발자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유대인들의 신앙을 부정하는 형식으로 접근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그것이 하나님을 모른다는 증거이고, 너희가 본다는 그것이 바로 못 보고 있다는 증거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못 믿고 십자가에 죽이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모세가 알려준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아온 사람이잖아요. 유대인에게는 모세는 하나님과 방구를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모세가 하나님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자 하나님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시고 등 뒷모습만 보여주셔서 그 뒤만 보고 온전하게 보지 못했어요. 뒷모습만 보았다는 말은 그림자만 보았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모세의 증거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모세의 증거는 율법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지요. 모세가 하나님을 온전히 보지 못하고 등만 보았다는 것은 율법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즉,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그림자만 볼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터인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말을 하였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려주시는 분이란 말씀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모세가 증거한 그 선지자가 바로 자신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 수 있어요. 모세는 율법의 상징이고 모세가 율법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율법은 모세로부터 주어졌다고 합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애굽이 세상이라 하고 한다면 가나안은 천국이에요. 그러므로 구약 이스라엘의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는 장차 성도가 제약된 세상에서 건지심을 받고 천국에 가는 모형이에요. 모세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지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습니다.
출애굽하자 제일 먼저 받은 것이 율법입니다. 이 율법으로 가나안까지 따라가는 것입니다. 모세는 율법으로 이스라엘을 가나안 입구까지 인도합니다. 이렇게 되면 율법이 천국 입구까지 인도한 것이지요. 신약으로 보면 모세는 지금 예수님 앞까지 인도하고 죽은 거예요. 이것이 세례 요한으로 나타나지요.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지요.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율법을 상징하지요. 그래서 율법이 예수님 앞에 인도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받고 백성들을 가나안 입구까지 인도하고 자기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고 죽습니다. 모세 자신은 가나안은 못 들어가지요. 가나안은 모세가 지목한 선지자인 여호수아가 데리고 들어갑니다. 1차적으로 모세가 나 같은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고 한 선지자는 그 당시 여호수아이지요. 이스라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이 그림을 신약 예수님 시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8절 말씀에 유대인의 관원 중에 하나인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유대인의 관원이란 말은 율법의 선생이란 말이에요. 즉 니고데모는 율법에 대표하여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니고데모가 예루살렘을 찾아와서 하는 말이 우리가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임을 안다고 합니다. 당신이 하는 표적들이 이를 잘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이러한 표적들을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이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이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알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일이라는 것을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니고데모야, 네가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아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니고데모가 한 단계 더 나아가 사람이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가 있습니까? 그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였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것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눈여겨 보셔야 합니다. 두 가지 거듭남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듭남이고, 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듭남이에요. 니고데모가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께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아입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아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알아본다는 말씀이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예수님이 자신을 지칭하는 말씀이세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였죠. 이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나라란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란 천국이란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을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가 지금 그것을 본 거예요. 이것을 로마서에서 말씀하는 믿음으로 봅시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는 복음 속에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말씀이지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의인화하면 예수님이세요. 이는 예수님 속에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복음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믿음이 나오죠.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른다고 하잖아요. 이는 믿음이 믿음으로 이끈다는 말씀이지요. 앞에서 예수 앞으로 끌어주는 믿음이 있고 그 믿음에 의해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므로 앞에서는 이끄는 믿음이 예수라는 복음 속에 있는 의를 믿게 하고 알아보게 한다는 믿음이에요. 첫 번째 믿음은 예수를 알아보게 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을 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를 알아보고 믿게 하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것을 베드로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적용을 해봅시다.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찾으려고 갈릴리 바닷가로 가셨는데 거기에 베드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날 따라오라고 할 때에 베드로가 뭔가 이끌려서 예수님을 따르게 되지요. 어떻게 처음 보는 사람을 메시아인 줄 알고 가족과 직업을 포기하고 따라갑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수를 알아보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믿음으로 예수를 알아보고 주여, 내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로마서에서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선물로 주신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알아보고 믿게 된다는 것이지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그 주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보이고 들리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이 말씀이 관념이 아니라 실제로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셔서 절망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양하며 넉넉히 이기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